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은 이 어제 본문 말씀에 이어서 바벨론을 피해서 이 애굽으로 간 유다 백성들에게 선포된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하난과 그 사람들을 따르던 이 사람들은 이스마엘의 반란을 막은 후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 뜻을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말하기를 예레미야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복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좋든지 좋지 않든지 순종하겠다라고 처음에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에 예레미야가 10일간을 하나님께 기도를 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듣고 하나님은 이러한 패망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다시 정착해서 살면 하나님의 재앙을 그치고 다시 축복을 주고 재기할 수 있는 씨앗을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또 이제 다른 신들을 의지하기 위해 우상 숭배를 하기 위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또 상황만 바라보며 애굽으로 향하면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에 임했던 저주가 애굽까지 따라가서 애굽과 거기 살고 있는 이 유다인들이 예루살렘처럼 동일하게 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 임했죠. 그러자 이 요하난과 그 일행들이 처음에 예레미야에게 순종하겠다고 말했던 것과는 다르게 예레미야를 거짓말쟁이로 몰아갑니다. 네가 우리는 못 가게 하고 너랑 바룩만 애굽으로 가서 편하게 살려고 그렇게 거짓말하는 거라고. 아니라고. 우리는 그런 거짓말에 안 속고 우리가 애굽으로 갈 거고 너네도 끌고 갈 거라고 하면서 이제 예레미야와 바룩을 끌고 가죠. 오늘 본문은 이런 남은 유다 민족의 행동과 태도에 대해서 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이 바로 오늘의 본문의 이런 말씀입니다. 1절을 보니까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 곧 믹돌과 다바네스와 놉과 바드로스 지방에 사는 자에 대해서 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에게 말씀이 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을 때 알 수 있으셨겠지만 이 바벨론을 피해서 예루살렘을 버리고 애굽으로 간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죠. 애굽으로 갔던 이 사람들이 혹시나 포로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할까봐 마치 이 옛날에 아메리카 대륙을 향했던 이 청교도들처럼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아메리카 대륙을 찾아갔던 청교도들처럼 그러한 동기가 아니라 그저 전쟁을 피해서 살 길을 찾아서 이 하나님을 떠나 애굽을 향한 이 유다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일부 너희가 섬기지 아니한 일부 이 사람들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유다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 걸 보면은 애굽으로 갔던 사람들 중에 어떠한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자유롭게 섬기고자 하는 순수한 동기로 애굽을 간 사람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8절을 보니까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 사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애굽으로 떠났던 사람들이 결코 그 동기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저 자신이 살 곳을 찾아서 바벨론의 칼을 피해서 도망하였던 곳이 애굽이었던 것입니다. 애굽은 이 나일강을 끼고 있어서 기근도 잘 없고 바벨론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어서 전쟁도 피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죠. 또한 애굽은 전통적으로 강대국이었기 때문에 안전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동을 했던 이 유다 사람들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살기 위해서 찾아간 애굽 땅에서 어찌하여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애굽의 신들을 섬기고 제사를 지내느냐라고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애굽으로 피하게 된 것이 바벨론을 피해서 간 것인데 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는지 모르겠느냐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바벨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난을 보았느니라. 보라, 오늘 그것들이 황무지가 되었고 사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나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향하여 섬겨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악행으로 말미암음이라. 예루살렘이 완전히 몰락하여서 황폐화되고 사람조차 살지 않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너희 믿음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한 그 악한 행실의 대가로 그리 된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한번 잘못했다고 해서 곧바로 막 벌을 내리고 그러시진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죄를 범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상 숭배하고 죄를 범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돌이키고 회개할 그럴 기회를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4절에 내가 나의 모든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내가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5절과 6절을 보니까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향하여 그들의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나의 분과 나의 노여움을 쏟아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를 불살랐더니 그것들이 오늘과 같이 폐허와 황무지가 되었느니라. 계속해서 악에서 떠나서 돌이키고 하나님께 돌아올 기회를 끊임없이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듣지도 않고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여전히 우상 숭배하고 여전히 악한 길을 계속 가니까 결국은 이렇게 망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불순종의 결과로 인해서 망하게 되었다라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망하게 되고 나서 남아있는 유다 사람들이 어떻게 행하였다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본문 7절과 8절 함께 읽겠습니다. 7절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여 자기 영혼을 해하며 유다 가운데서 너희의 남자와 여자와 아이와 젖먹는 자를 멸절하여 남은 자가 없게 하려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 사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북이스라엘이 우상숭배로 멸망을 당했죠. 민족의 혈통까지 잃어버리고 이제는 예루살렘까지 불타고 초토화된 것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나 하나님 여호와의 진노를 일으키게 한 결과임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것에서 배우지 못하고 애굽으로 도망가서 다시 우상숭배하느냐, 다시 우상숭배를 해서 진정 남아있는 자들까지 다 멸망당하려고 하느냐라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9절과 10절에 너희가 유다 땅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한 너희 조상들의 악행과 유다 왕들의 악행과 왕비들의 악행과 너희의 악행과 너희 아내들의 악행을 잊었느냐. 그들이 오늘까지 겸손하지 아니하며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과 나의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우상숭배를 하다가 망하게 된 것을 직접 경험하고도 그것에서 배우지 못하고 또 여전히 우상숭배의 죄를 범하고 있느냐라고 한다는 것이죠. 지혜 있는 자는 경험을 하면 배웁니다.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잘 안 되었구나. 그럼 이렇게 하지 말아야겠구나 라고 배운다라는 거죠. 타산지석이란 말도 있죠. 다른 사람의 어떠한 이런 상황과 경험을 통해서도 배우고 본인의 경험을 통해서도 배우고 이런 것들이 이 지혜로 남고 지식으로 남고 이렇게 배우게 되는데, 유다 민족은 다른 경험도 아니고 나라가 갈라지고 이 갈라진 나라가 둘 다 망하는 그런 뼈아픈 경험을 하고도 배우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의 모습을 보면 그렇습니다. 사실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이 그렇게 어리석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칼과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갈 때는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나는 이 고난을 피했다. 뭐 예언의 말씀이 어쩌고 저쩌고 그래도 나랑은 상관없어. 자, 이렇게 잘 살고 있잖아. 그리고 이 외국 땅에 살려면 이 나라 문화에 맞춰서 살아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닌가? 우리 조상들은 하나님을 잘 섬겼고 또 그렇게 살라지만 당장 내가 살아야겠는데 뭐 어쩌라는 거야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애굽에 그렇게 정착해서 살았을 거예요. 물론 처음에는 괜찮았겠죠. 처음에는 풍부한 물이 흐르는 나일강을 끼고 발전하는 이 애굽에 기근도 없고 멀리 바벨론의 칼과 전쟁에서도 떨어져 있으니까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이 어디 있겠는가라고 했겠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는 곳이 어디에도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다 살펴보시는 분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잘못하면 혼내려고 먹이를 노리듯이 살펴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평안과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또 회복의 기회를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이 애굽 땅으로 피하여 간 요하난과 그 일행들, 그리고 바벨론을 피해서 애굽 땅으로 피해놓고 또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이 유다 민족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처음부터 끝까지 책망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렇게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앞에 있는 예레미야 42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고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셨죠. 순종하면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겨서 너희에게 내린 재난을 돌이키겠다. 그리고 13절에 보면 그러나 만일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하고 하시는 말씀이다라는 거죠.
무슨 뜻입니까? 나는 너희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 제발 이렇게 복받을 행동을 해라. 안 그러면 이러이렇게 고난이 계속되게 된다는 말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그런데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은 순종해서 복을 받기를 원하기 때문이고 혹여나 모르고 모르고 불순종할까봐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인간은 어리석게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도 불순종의 길, 우상숭배의 길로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실 이러한 모습들이 비단 이스라엘의 모습만은 아니죠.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누구나 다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을 했을 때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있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시죠. 심지어 그 기회를 놓치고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도 그 경험을 통해 깨닫고 하나님께 순종의 길로 나아오기를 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듭 말씀하시는데도 교만하게 자기 뜻만을 고집하는 것은 결국 망하는 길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고자 하는 태도와 마음가짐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피해서 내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곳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다 지켜보고 계시죠. 왜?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가 잘 되는 길로 가기를 원하셔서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지켜보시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에도 불구하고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과 반대 방향으로 가면 결국은 완전히 망하게 되는 것밖에 안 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으실 것입니다. 돌이키라, 그리고 배우라. 돌이키지 않아서 고난을 당했으면 고난을 통해서 배우고, 아직 고난이 닥치지 않았으면 말씀을 보고 순종하여서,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서 불순종한 그 사람들이 고난당한 그런 경우들을 보고 배우라는 것이죠. 9절 말씀, 너희가 유다 땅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한 너희 조상들의 악행과 유다 왕들의 악행과 왕비들의 악행과 너희의 악행과 너희 아내들의 악행을 잊었느냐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보고 배워라, 들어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이 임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불순종하면 그 반대급부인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하나님께서 어떻게든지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좋은 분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여서 하나님의 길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서울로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 시간 오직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의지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경험케 하실 때 그것을 깨닫는 지혜와 겸손을 허락하시고 늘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예레미야 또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또한 이들이 경험을 하였지만 정말 경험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가지 못하고 또한 하나님과 또 어긋난 그 길을 갈 때 하나님, 우리는 또한 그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한 사람들의 그런 삶을 보고 그러한 모습을 보고 우리가 배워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갈 수 있는 곳이 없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여서 하나님의 눈을 또한 의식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코람데오 또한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행하는지를 우리가 늘 생각하며 기억하며 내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늘 축복의 삶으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큰 복인, 복 중의 복인 하나님과의 그런 동행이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풍성하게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과 또 우리가 늘 함께 하여야 됨을 또 다시금 기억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뜻대로 정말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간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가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굳이 고난을 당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그러한 이 말씀을 보고 정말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여서 고난당하는 그것을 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서 축복받는 그것을 보고 우리가 그것을 보고 잘 배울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순종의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뜻을 듣고 하나님 뜻 가운데 순종의 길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 복을 받고 인도함을 받았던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그러한 축복의 이러한 사례들을 보고 잘 배워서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늘 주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과 함께하여 승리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또 계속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예고에서 가스펠 청년부에 이르는 우리 다음 세대가 오직 또 말씀으로 강건하게 강력하게 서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그러한 우리 다음 세대 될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 10일 집중기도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인과 가정과 나라를 위한 20일 기도 가운데 주님 함께해 주시고 특별히 마지막에 One Korea Next 3세대 연합기도회가 다음 주 토요일 날 있는데 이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에 처한 우리 또 서울로 공동체 성도님들의 사업체와 가정의 그러한 회복들을 위해서 주님 지켜보아해 주시라고 이번 주 또 마지막 주차 진행되는 가스펠 프로젝트를 위해서 또 성경 심화 과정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해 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중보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오 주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다음 세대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고에서부터 우리 가스펠 청년부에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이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뜻과 맞지 않는다고 하여서 거부하고 불순종하였던 그러한 이스라엘 민족들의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는 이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좋든 좋지 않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서 그 순종함으로 축복의 길로 인도함을 받았다는 것을 경험하여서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축복의 경험, 그 순종의 경험을 그 배움으로써 늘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우리 다음 세대들, 하나님의 능력이 선한 영향력이 있는 그러한 다음 세대들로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10일 집중기도 가운데 있습니다. 개인과 가정과 나라를 위한 또한 10일 집중기도 가운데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이 한 끼 금식을 하면서 또한 기도하며 있사오니 하나님 그 기도 가운데 주님 역사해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가장 기도해야 될 그러한 시급한 그러한 이 시기인 걸로 압니다. 하나님 정말 이 시기에 정말 우리가 말씀으로 견고하게 서고 또한 말씀으로 견고하게 서서 또한 이제는 기도할 때이니 하나님 우리가 기도의 힘을 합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한 마음 한 뜻으로 한 기도 제목으로 우리가 또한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이 시대를 정말 이 시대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또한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 끼니마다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아가는데 하나님 우리가 새벽에도 하나님 구시에도 또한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데 하나님 이 기도 가운데 주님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르짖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하나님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이 우리 서울로 성도님들뿐만 아니라 하나님 이 대한민국과 정말 하나님 우리 믿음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속해서 진행되는 이 마지막 가스펠 프로젝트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으로 견고하게 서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시옵소서. 좋은 결실들 맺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듣고 그냥 깨닫고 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한 공부하고 또한 기도하고 모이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선한 영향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경 공부를 통하여서도 하나님 또한 가스펠 프로젝트를 통하여서도 이렇게 열매가 있게 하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정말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정말 세우시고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하여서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서울 성도님들이 정말 이 많은 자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한 그러한 별과 같이 빛나는 그런 자들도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그 사명을 온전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또한 소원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 소원들 가운데 오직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 뜻 안에 거할 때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우리의 뜻이 정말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또한 부르짖는 대로 하나님께서 또한 이루고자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을 부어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그 소망을 우리 안에 부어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부르짖을 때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각자 각자 개인적인 그런 하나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다 해결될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신실하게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또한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이 시간 간절히 구하며 나아가니 하나님 정말 이제는 기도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며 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님 아버지 주님.